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온라인 콘텐츠 공모전이 열립니다. 공모 주제는 삼일운동 백 주년 천안이 중심에 서다로 접수 기간은 오는 오월 십일일까지이며 천안시를 사랑하는 천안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천안을 대표할 천안 맛집을 오는 삼월 칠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신청받습니다. 천안 맛집 선정 대상은 천안 지역 내 시민들이 쉽게 이용 가능한 일반 음식점인데요. 더욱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홈페이지를 참고하거나 시청 식품안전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천안시에서는 올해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의 해를 맞아 단체 관광객을 유치한 여행사 또는 학교에 인센티브를 지원합니다. 지원을 희망하는 여행사 또는 학교는 여행 오 일 전까지 단체 관광 여행 계획서를 천안시 문화관광과에 제출하면 됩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상미식품에서 제조 단순종사원 다섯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일 급 육만 육천팔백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수신로 오백삼입니다. 삼성물산 주식회사 에버랜드 리조트에서 조경 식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일 급 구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아산시 탕정면 탕정로 이십일입니다. 쿠팡 풀필먼트 서비스 유한회사에서 지게차 운전원 삼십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이십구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입장면 용정리 이 길 이십이입니다. 주식회사 아이원 서비스에서 보안 관제원 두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삼십칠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청당 삼 길입니다. 주식회사 효준 베스트진테크에서 전자제어계측 기술자 및 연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사천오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이공단 오로 백칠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